안녕하세요. 김홍탁입니다. 칸 광고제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그런 프로젝트를 한 번씩 한 번씩 짚어보는 시간. 오늘 준비한 것은 유엔 난민기구와 이제 제일기획이 공동으로 기획했던 보이지 않는 사람들, 난민, 한국에 살고 있는 난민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계속 이제 한국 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가 minority에 대해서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때이죠. 물론 한국도 한때 외국의 원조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우리가 소수 minority에 대한 어떤 관심을 가져야 될 이 시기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난민이라고 하는 refugee라고 하죠. 난민이라고 하는 그분들도 예외는 아니란 얘기죠. 근데 제가 이제 이분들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기 전에는 저 역시 굉장히 지식이 부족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살고 계시는 난민이라고 해봤자 탈북 난민 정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저 아프리카의 콩고에서 오신 분도 있고 또 코트디부아르라고 하는 그 나라에서 내전을 피해갖고 오신 분들도 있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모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코트디부아르에서 내전을 피해서 남편도 두고 자식만 달랑 데리고 온 그 여성분 같은 경우는 이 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보호를 받고 살 수가 있겠어요. 그냥 허드렛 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들하고도 대화를 많이 해보고 또 유엔 난민기구하고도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그분들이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경제적으로 도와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인권에 대해서 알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에 대한 존재감을 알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자신의 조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목표인 것이죠. 근데 그들의 어떤 인권이나 존재감에 대한 것들이 너무나 그 인식이 낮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좀 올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대한민국에 있는 분뿐만이 아니라 아프리카의 그 니제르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굉장히 큰 그 난민 캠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아프리카 니제르까지 가서 많은 분들의 난민을 인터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3D 프린팅 기술을 통해서 그분들을 한 손바닥 크기 정도 되는 작은 스몰 피규어로 이제 제작을 했었죠. 그리고 그분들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인식을 어떻게 높일까 하다가 제가 생각한 것이 전시였습니다. 왜냐하면 전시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분들과 만날 기회가 있겠죠. 그래서 2014년 2월, 3월 두 달 동안 저희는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전시를 기획을 했는데, 그 전시 방식이 기존에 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작은 그 피규어들을 곳곳에 숨겨놨습니다. 창틀에도 숨겨놓고 계단참에도 숨겨놓고 또는 이제 비상구 등이 들어온 그 위에도 이제 숨겨놨죠. 숨겨놓은 이유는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난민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못 봤습니다. 이번에는 찾으십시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전시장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난민을 이제 찾게 되면은 자신들의 스마트폰으로 이제 스캔을 하게 되면은 그 스몰 피규어에 있던 분과 옷차림까지 똑같은 분이 동영상으로 팝업이 돼서 자신의 핸드폰에 나타나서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죠.
On souhaite que la guerre la finisse dans le Mali pour qu'on retourne chez nous.
그래서 그분들의 처지에 대한 얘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거기에 응원 메시지를 남기면은 유엔 난민기구의 페이스북 페이지에 전부 다 올라가게 되는 이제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효과적으로 난민의 존재에 대한 인식을 높일 것인가 하는 것을 굉장히 색다른 아이디어와 3D 프린팅 기술과 또 전시의 다른 방식, 다르게 접근한 전시의 방식이죠. 그런 걸 통해서 펼쳐 보였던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프로젝트는 난민들의 인식을 높이기 위한 존재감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얘기는 많이 듣긴 했는데.
잘 모르는데요.
저 살기도 바쁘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TV에서 몇 번 본 적은 있는데.
On souhaite que la guerre la finisse dans le Mali pour qu'on retourne chez nous.